Front도 이렇게 과하지 않게 심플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HSK모터스입니다. 네, 오늘의 작업 차량은 제네시스 G 칠십 페이스리프트 ADRO 카본바디킷 장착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front, 사이드, rear 스포일러까지 풀세트로 장착하셨고요. 사이드는 구형 G 칠십과 동일하게 호환이 돼서 버전 쓰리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네, 여기 스포일러 라인은 이렇게 날렵하게 살짝 올려서 심플하게 깔끔함을 강조하였고요. 이 핏이 딱 맞죠? 이제 rear도 이렇게 하단부에 이제 페이스리프트 제품은 조금 과하지 않고 심플하게 깔끔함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제 버전 쓰리 사이드 스커트는 이렇게 wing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이제 과하지 않게 조금 살짝 올라와 있죠. Front도 이렇게 과하지 않게 심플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이상 HSK모터스 제네시스 G 칠십 페이스리프트 ADRO 카본바디킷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